자살, 한 해 일만 오천 명이 자살하는 현실. 거꾸로 생각하십시다. 자살, 살자. 잘 살아봅시다. 절망은 없다. 희망만 있을 뿐이다. 푸른 창공을 보고 날아가는 새를 보고 노래하십시오. 끈기를 가지십시오. 오기를 가지십시오. 의지를 한번 불태우십시오. 된다 하면 된다고, 된다고 생각하면 된다고, 이루어진다고 믿으면 이루어진다고. 안 된다는 것은 나 자신 스스로에게 이런 것은 할 수 없다는 의지를 꺾는 것입니다. 의지를 불태우십시오. 작은 성냥불에 불 붙이십시오. 여러분을 믿으십시오. 그리고 한 발짝 한 발짝 나아가십시오. 하나 하나 해결해 보십시오. 좁은 동굴에서, 어두운 캄캄에서, 어려운 늪에서 건져 나오고 희망을 노래하고 꾸불꾸불한 길을 걷다 보면 평탄한 국도가 쫙 펴있는 고속도로가 나올 것입니다. 한번 살아봅시다. 감사합니다. 잘 살아봅시다. 죽고 싶은 의지가 있다면 살아갈 수 있는 의지도 있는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 낭떠러지에서 떨어지는 것만이 유일한 해법이 아니고 낭떠러지 밑에서 꼭대기까지 올라가는 그 열정을 한번 불태우시면 어떻겠습니까? 감사합니다.